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이 금요철에 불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 앞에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단정케 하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왔사오니 우리의 영혼을 주님의 은혜로 적셔주시고 주님 없으면 못 사는 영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고요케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님의 긍휼의 은혜로 넘실거리게 하여 주시어서 주 앞에 마음을 들여 예배케 하시옵소서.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상 19장 2절인데요. 한 절이 굉장히 길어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눈의 아들 나하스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라고 사절들을 보내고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한 절이 굉장히 길죠. <laughs> 오늘 말씀 어느 내용인지 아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세상과 성도. 시작. 예, 세상과 성도의 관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한번 말씀을 다시 읽을게요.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예, 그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라고 하네요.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 호의를 베풀었으니가 쉬운 성경에 보면 그가 나를 사랑하였으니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놓기도 했습니다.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라고 사절들을 보내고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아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그러니까 나하스가 어디 사람이에요? 그렇죠. 암몬 사람인 거예요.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을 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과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다윗은 암몬왕 나하스와 친분이 있었습니다. 원래 암몬은 이스라엘의 적이거든요. 그런데 암몬왕 나하스가 다윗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우호관계를 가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암몬은 바로 옆에 나라거든요. 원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한 관계인데 바로 옆에니까요.
그런데 그 옆에 나라 왕이 호의를 베풀고 서로 친분을 가지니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다윗도 편하게 지냈단 말이죠. 그래서 다윗도 암몬왕 나하스에게 친분의 관계를 가졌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암몬왕 나하스가 먼저 죽게 되었어요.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친분했으니까 그 암몬 땅으로 사절단을 보냅니다. 문상을 하라고 직접은 가지 않고 이렇게 사절단을 꾸려서 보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사절단은 아무나 보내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위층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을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다윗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이렇게 보냈단 말이에요. 나하스 다음으로 왕위를 이은 자가 그의 아들 하눈입니다. 나하스의 아들 하눈. 근데 하눈이 그 사절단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신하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신하들이 말하기를, 그 젊은 왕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다윗이 사절단을 보낸 게 정말 왕을 생각하고 당신의 아버지를 존경해서 그렇게 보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염탐을 하러 온 겁니다. 지금 당신의 아버지가 지금 먼저 가셨으니 이때가 기회라 해서 지금 염탐을 보낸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나하스의 아들 하눈은 그 사절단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적에게 하듯 수치심을 줘요. 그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오리고요. 머리를, 이스라엘 사람들도 굉장히 머리가 그 중요한 사람 아닙니까? 머리를 아주 이렇게 혐오스럽게 밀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수염을 이렇게 잘라버리고. 갑자기 우정의 관계였던 암몬의 그 행동에 다윗은 분개해서 전쟁을 다시 하게 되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예. <laughs> 이스라엘은 암몬과 우정의 관계를 이어가려 했으나 그것은 얼마 가지 않고 그 다음 세대인 하눈에 의하여 다시 원수 관계가 돼서 이제 그때부터 엄청난 전쟁이 이어지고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와 세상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살고 있죠. 세상에서 돈도 벌어야 하고요. 먹고 살아야 하고요. 또 세상에서 또 살려면 어느 정도 문화도 맞추며 살아야 해요. 육신을 가지고 있는 한 이 땅에 살고 있는 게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세상에 대하여 정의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성경이 세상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은 누구에게 속했다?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Oh my God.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과 같은 세상입니다. 세상이 마귀에게 속했다는 거예요. 마귀 좋아요? 아, 너무 쇼킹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런 그리스도를 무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를 이 세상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희생으로 얻게 된 하늘의 평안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무시합니다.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세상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마귀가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귀를 주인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있잖아요, 여러분. 마귀는 성도를 많이 싫어합니다. 그리고 성도를 할 수만 있으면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굉장히 분주하게 싸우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미워하면서 왜 성도에게 그렇게 성도를 이렇게 괴롭히는 줄 아십니까? 이걸 알면 여러분들이 감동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좋아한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를 상처 입히면 하나님이 가슴이 굉장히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으니 만만한 우리에게 <laughs> 너무 만만하지 않아요? 만만한 우리에게 와서 괴롭히고 깨고 으깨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 지을 수 있고 넘어질 수 있는데요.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주님이 굉장히 슬퍼하십니다. 주님이 굉장히 슬퍼하십니다. 마귀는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느냐? 주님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좋아하는 것이에요. 이게 세상과 주님과 나와의 그런 관계라는 것이죠. 왕이 다릅니다. 이 세상은요, 마귀를 섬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여러분, 왕이 달라요. 아니, 우리 대통령은 그분이 아닌데, 아니요. 세상 나라라고요. 세상 나라. 세상 나라들은 바빌론을 섬긴다고요. 사탄을 섬긴다고요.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는 것이죠. 때로 성도는 세상과 다윗처럼 세상과 친구가 되려 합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를 얻으려 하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서 낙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성도에게는 다른 나라입니다. 원수의 나라입니다. 원수의 나라는 진정으로 친해질 수 없습니다. 원수의 나라와 친해진다는 것은 정책이고 스파이일 뿐이지 진심으로 친해질 수가 없습니다. 원수가 우리에 대한 느낌은 적이입니다. 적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 그가 없어질 때까지, 그가 소멸해질 때까지 싸움을 멈추지 않는 관계라는 것이에요. 이 세상을 사랑하는 성도의 마음은 그러므로 불안해야 합니다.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불안하십니까? 우리의 마음은 이 세상에 살면서 불안감이 있어야 합니다. 왜? 적의 나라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제가 말하는 이 불안이 우리가 평상시에 불안하면 안 됩니다라는 그 불안과 다른 불안인 거 아시죠? 아니, 목사님 맨날 평안하라고 하면서 나 지금 난 평안한데 TV 보면서 너무 평안한 거예요. 이거 맛있는 거 먹으면서 너무 평안한 거예요. 아, 나 세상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평안해. 이 평안과 그 평안은 다른 평안이라는 것이에요. 원수의 나라와 함께 있으면서 평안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 그 야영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텐트를 치고 혼자 이제 가족과 텐트 그 야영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가족들한테 허락을 받고 혼자 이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혼자 이렇게 소세지 넣고 햄 넣고 이렇게 해서 부대찌개 혼자 이렇게 맛있게 먹고, 또 자기가 즐기는 그 아내가 보면 못 먹게 하니까 혼자 몰래 거기에서 이제 소주도 하나 가져가 가지고 소주 이렇게 이렇게 먹고 너무 그냥 얼큰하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제 좋아하는 거 보다가 이제 잠이 들었어요. 자고 있는데 이렇게 뭔가 물컹한 게 안기는 거예요. 물컹한 게. 두툼하게 물컹한 게. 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이렇게 치웠는데 한참 괜찮더니 다시 여기 또 물컹하게 붙는 거예요. 아, 이게 뭐냐 하고 또 치웠어요. 아, 이번에는 뭔가 다리 사이로 뭔가 물컹하게 들어온 거예요. 이게 뭐냐고 발로 딱 차고, 근데도 계속 이게 뭐가 파고 들어와가지고 물컹하게 들어오니까 이게 뭐냐 하고 이렇게 슬그머니 눈을 뜨고 보니까 아니, 구렁이가 한 마리 들어와가지고 그 사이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와 사는 것은 불안해하는 거 아닙니까? 평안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성도는 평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그 사람이 그러고 나서 다시 자겠습니까? 즐거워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다는 것이죠. 성도가 이 세상과의 관계가 그러해야 한다는 거예요. 불편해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이 숨쉬며 사는 모든 부분에서 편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꼭 맞는 것은 아니지만 성 프란체스카는 이 세상에서 그 불편함을 가지기 위해서 항상 자기 옆에 뭘 들고 다녔냐면, 여러분 재 있잖아요. 재. 불타고 남은 재. 그것을 재통을 늘 가지고 다녔대요. 그래서 밥을 먹을 때마다 거기에 한 움큼 해가지고 이렇게 붓고 먹었대요. 맛있게 먹을까 봐. 거기에서 즐거울까 봐. 여러분, 우리도 뭐 그런 거 하나 <laughs> 들고 가서, 예, 저는 양념통을 들고 다니겠습니다. 그렇다는 것이죠. 이 세상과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은 그 불편하기 위하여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떠한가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사랑하는 성도의 마음은 불안해하는데 적의 나라에서 귀한 식탁을 차려준다 하여서 그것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불편해하는 것이죠. 어떤 마음으로 밥을 차려주는 것인가, 그런 마음을 말이죠. 삼국지에 보면 여러분 관우 아시죠?
관우가 적장 조조에게 잡혀갑니다. 횡포를 당해요. 그런데 조조가 관우를 너무 좋아해요. 싸움을 진짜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조조를 자기 부하로 만들고 싶어서, 아니, 관우를 자기 부하로 만들고 싶어서 그에게 산해진미를 가져다 주고, 그리고 관직을 내려주고, 그리고 많은 여인들을 주고, 그리고 금은보화를 계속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런데 관우가 그걸 쳐다도 보지 않고 모두 마당에 놓고 방 안으로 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조조가 속상한 거예요. 그러다가 조조에게 굉장히 귀한 선물이 들어왔어요. 그게 뭐였느냐? 적토마라는 거였어요. 그 적토마는 한 번 달리면 천리를 달린다는 굉장히 가속력이 있는 그런 튼튼한 명마죠. 그래서 그것을 이번만은 받겠지 하고 관우에게 적토마를 줘요. 그런데 적토마를 보자마자 관우가 방 안에서 꼼짝도 안 하던 관우가 밖으로 나오더니 조조에게 큰절을 하는 거예요. 큰절을 하면서 감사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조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넘어왔구나. 그러면서 그런데 뭔가 찝찝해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 아니, 금은보화 모든 걸 다 싫어하더니 내가 자네가 이렇게 말을 좋아하는지는 몰랐네 라고 하니까 그때 뭐라고 하느냐? 이 말을 타고 내 주인에게 빨리 갈 수 있으니 이것만큼 좋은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 말을 듣고 조조가 <laughs> 적토마를 준 것을 후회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의 마음이 이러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얻는 모든 유익은 우리 주님과 함께 하는 일에 도움이 된다면 모를까 우리 마음 밖 마당 앞에 놓아둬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놓으면 <laughs> 가져가고 놓으면 가져가고 누가 가져갈까 봐 놓으면 가져가고 놓으면 가져가고 꼭 햄스터가 앞에 있는 해바라기 씨 보면 냉큼 가져가듯이 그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TV에서 이런 걸 봤어요. 햄스터라는 놈이 얼마나 욕심이 많은가 이런 걸 이렇게 실험을 한 거였는데, 햄스터가 해바라기 씨를 좋아하잖아요. 해바라기 씨를 이만큼 쌓아놨어요. 이만큼 쌓아놓고 그리고 칸막이를 놓고 바깥과 안쪽에 놓고 안쪽에 들어가면 갇히는 거예요. 근데 구멍이 있어요. 들어올 때는 들어올 수 있는데 나가려면 또 그만한 사이즈일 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햄스터가 와서 해바라기 씨를 하나 먹고 마는 게 아니라 이걸 가져가려고 입속에 100개를 집어넣는 거예요. 100개를. 그래가지고 그 햄스터 볼따구가 이만해지는 거예요. 이만해져가지고 밖을 못 나가는 거예요. <laughs> 나가려다가 여기 걸리니까 콩 부딪히고 콩 부딪히고. 그래서 나중에 그래도 이게 머리가 있다고 다 개워내고 다시 나가더라고요. 우리가 그 햄스터 마냥 세상이 주는 것대로 주시는 대로 넙죽넙죽 받고 그 안에서 누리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이러하면 갇힌단 말이에요. 그 햄스터 마냥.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과의 정서적 거리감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입으로는 웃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마음으로는 웃고 있는 나로 인하여 서글픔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좋아하는가? 내가 언제 주님 앞에 이렇게 즐거웠던 적이 있었던가? 라는 마음으로 서글퍼야 하는 것이에요. 죄송함이 있어야 하고 늘 마음을 주님 앞에 두어야 하는 것이죠. 님향한 일편단심 이란 마음으로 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매불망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오매불망. 그 뜻이 무엇이냐면요, 님에 대한 마음이 간절하여 그 마음만은 님과 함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오매불망이라는 뜻이. 성도의 마음이 그러해야 하지 않는가? 오매불망 주님께 내 마음이 향하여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나 위하여 몸짓고 살찢어 내 생명 위에 뿌리신 그리스도께 우리 마음이 이렇게 놓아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도의 결의여야 하며 세상에 대한 성도의 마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도령과 춘향이 이야기 알잖아요. 그게 왜 스토리가 되고 이야기가 되고 책에도 실리고 그래요? 춘향이가 변사또를 끝까지 안 만나서 그런 거예요.
춘향이가 변사또가 이렇게 내 수청을 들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가면 그 스토리가 안 돼요. 책이 안 되는 거예요. 버티고 고문을 당하고 이도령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암행어사 출도요 해가지고 거기에 마음을 드렸기 때문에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암행어사 출도요 곧 오십니다. 그래서 성도가 세상을 사랑하는 걸 성경은 간음이라고 해요. 변사또에게 마음을 뺏겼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품에 은장도 하나씩은 있어야 합니다. 네, 은장도 하나 있어서 내 마음이 변심하려고 하면 이걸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 죽으면 죽었지 내가 내 마음을 뺏기지 않으리라. 이런 차가운 세상에 대한 그런 차가운 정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설교를 하고 있지만 가능할까요? 다윗은 암몬과 친구가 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수치를 당합니다. 다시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적은 영원한 적이기 때문이죠. 세상은 성도에게 있어서 적입니다. 원수입니다. 전쟁만 없을 뿐이지 여전히 적의 관계임을 기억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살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기도할 시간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마음이 세상에 대하여 오늘 좀 더 차가워지기 원합니다. 주님, 너무 먹는 거 좋아하지 말게 하시고, 너무 TV 좋아하지 말게 하시고, 너무 세상의 쾌락을 좋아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슬퍼하십니다. 원수와 짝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주님이 주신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그 즐거움은 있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즐거움에 내 마음을 정하여 거기에 새기어 넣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